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 드림으로 새벽예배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23장 15절에서 25절 말씀까지입니다. 레위기 23장 15절에서 25절 말씀까지 말씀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안식일 이튿날 곧 너희가 요제로 곡식단을 가져온 날부터 세어서 일곱 안식일의 수요를 채우고 일곱 안식일 이튿날까지 합하여 50일을 계수하여 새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되 너희의 처소에서 10분의 2 에바로 만든 떡 두 개를 가져다가 흔들지니 이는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어서 구운 것이요 이는 첫 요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며 너희는 또 이 떡과 함께 1년 된 흠없는 어린 양 7마리와 어린 수소 1마리와 숫양 2마리를 드리되 이것들을 그 소제와 그 전제 제물과 함께 여호와께 드려서 번제로 삼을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며 또 숫염소 하나로 속죄제를 드리며 1년 된 어린 숫양 2마리를 화목제물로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 첫 이삭의 떡과 함께 그 2마리 어린 양을 여호와 앞에 흔들어서 요제를 삼을 것이요 이것들은 여호와께 드리는 성물이니 제사장에게 돌릴 것이며 이날에 너희는 너희 중에 성회를 공포하고 어떤 노동도 하지 말지니 이는 너희가 그 거주하는 각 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너희 땅의 곡물을 벨 때에 밭 모퉁이까지 다 베지 말며 떨어진 것을 줍지 말고 그것을 가난한 자와 거류민을 위하여 남겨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 곧 그달 첫날은 너희에게 쉬는 날이 될지니 이는 나팔을 불어 기념할 날이요 성회라. 어떤 노동도 하지 말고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라. 아멘. 오늘은 함께 읽으신 레위기 23장 15절에서 25절 말씀을 중심으로 칠칠절과 나팔절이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절기는 크게 두 가지와 관련이 있는데요. 출애굽 사건과 농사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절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베푸신 구원과 풍성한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해야 했습니다. 이러한 구약의 절기가 우리에게도 중요한 의미를 갖는 것은 이 절기들이 예수님의 구원 사역을 예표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약의 절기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오묘하고 놀라운 구원의 섭리를 깨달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제 우리는 유월절과 무교절 그리고 초실절이 신약과 어떤 연관성을 갖고 있는지를 살펴봤습니다. 유월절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를 예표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오셔서 그 유월절 아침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우리를 위해 피 흘려 주심으로 우리를 죄에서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무교절은 유월절 다음 날부터 7일 동안 지키는 절기입니다. 이 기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집안에 있는 모든 누룩을 제하여 버린 것처럼 오늘날 구원받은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제 죄를 제하여 버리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 무교절 절기 속에 담긴 의미를 통해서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초실절은 무교절 가운데 맞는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처음 익은 곡식 첫 이삭 한 단을 첫 열매로 드리는 날인데, 예수님은 이날 초실절 제사를 드리는 무교절 기간 가운데 맞은 안식 후 첫날 새벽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정확하게 그때와 시간을 맞추셨던 것이죠. 그래서 유월절 어린 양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그것도 그 무교절 기간 가운데 맞는 첫 안식 후 그날 새벽, 안식 후 첫날 새벽에 부활하심으로 그 날짜까지 정확하게 맞추셔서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예수님이 바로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또 부활하심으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절기는 오늘 우리들에게도 중요한 의미를 갖는 절기입니다. 그래서 이 절기를 통해서 우리는 구원의 은총을 되새기고 우리의 신앙을 회복하고 지켜가는 은혜의 시간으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이제 오늘 본문에는 또 두 개의 절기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하나는 칠칠절이고 또 하나는 나팔절입니다. 먼저 칠칠절의 절기를 살펴보겠습니다. 15절과 16절 말씀에 안식일 이튿날 곧 너희가 요제로 곡식단을 가져온 날부터 세어서 일곱 안식일의 수요를 채우고 일곱 안식일 이튿날까지 합하여 50일을 계수하여 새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럽니다. 안식일 이튿날은 우리가 앞에서 11절에서 말씀하는 무교절 기간 가운데 맞이하는 안식일의 이튿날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초실절인 거죠. 초실절. 그 초실절 제사를 드리는 날입니다. 이 초실절에서부터 일곱 안식일이 지난 후 이튿날까지 합하면 총 50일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주일이 7번 지난 다음 날이라는 의미로 칠칠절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 그리고 50일이 되는 날이기 때문에 오순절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또한 이날은 보리와 밀의 수확을 다 끝내고 드리는 그런 또 절기이기 때문에 맥추절 이렇게도 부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초실절 제사를 드린 후 49일 동안 각자 자기 밭에 가서 보리를 수확하고, 그리고 밀이 익으면 또 밀을 수확하고 그 수확을 다 마치게 됩니다. 그리고 50일째 되는 날 각자가 수확한 그 곡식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칠칠절 혹은 오순절 혹은 맥추절로 이 절기를 지키게 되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날 풍성한 수확에 대한 감사와 축제를 갖는 그 시간이 바로 맥추절인 것입니다. 칠칠절인 것이죠. 그래서 17절 말씀에 보시면 너희의 처소에서 10분의 2 에바로 만든 떡 두 개를 가져다가 흔들지니 이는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어서 구운 것이요 이는 첫 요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며 이렇게 말합니다. 초실절에는 곡식단을 그대로 드렸지만 칠칠절에는 가루를 내어서 떡을 만들어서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떡에는 누룩을 넣었는데 여기서 누룩은 죄를 상징하는 것이 아니라 기쁨과 즐거움의 의미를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이 절기가 기쁨의 절기, 기쁨의 축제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어린 양 7, 숫소 하나, 숫양 둘을 소제와 전제와 함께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고 숫염소 하나로 속죄제도 드렸습니다. 그리고 어린 양 2마리로 화목제도 드리는데 첫 이삭과 함께 두 어린 양을 요제로 삼아 제사장에게 돌렸습니다. 그리고 이날은 성회로서 각지에 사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중앙 성소에 다 집합해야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3대 절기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이 칠칠절 맥추절이기 때문에 이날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중앙 성소에 집합해야 했습니다. 아무튼 이런 복잡한 제사 제도에 대해서 자세하게 우리가 다 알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바로 이 절기들이 갖는 의미입니다. 이날은 밀과 보리를 추수하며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절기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맥추 감사 주일로 그렇게 지키는데 사실은 그 절기의 의미를 정확하게 다 이해하고 그렇게 드리지 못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은 추수감사의 의미로 이렇게 칠칠절 혹은 맥추절을 지켰습니다. 그러나 신약시대에 이르러 이 추수는 단순히 곡식의 추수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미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이스라엘의 절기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사역과 연관이 있다는 걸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곡식의 첫 열매를 드리는 초실절은 예수님의 그 부활을 상징하죠. 그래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라는 사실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절기입니다. 그리고 이 초실절에서 50일이 지난 칠칠절 혹은 이 맥추절에는 어떤 사건이 여러분 일어납니까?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성령이 강림하시죠. 바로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이날 성령 강림을 통해서 교회가 탄생하죠. 그리고 그 교회들을 통해서 바로 풍성한 영혼의 추수가 일어난 것입니다. 바야흐로 이제 하나님 앞에서 참된 감사의 축제가 드려진 겁니다. 그러므로 칠칠절, 맥추절, 오순절은 다 동일한 절기입니다. 그래서 이 절기는 성령 강림과 그리고 교회의 탄생을 예표하고 그리고 구속의 완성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구속이 완성되어지고 그래서 생겨난 교회들을 통해서 영혼의 추수가 일어나고 있음을 보여주는 그 절기가 바로 이 칠칠절, 맥추절 혹은 오순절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절기를 어떻게 지켜나갑니까? 오늘 이 77절의 절기의 규례와 같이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배를 드려야 마땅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눈에 띄는 규례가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22절 말씀에 너희 땅에 곡물을 벨 때에 밭 모퉁이까지 다 베지 말며 떨어진 것을 줍지 말고 그것을 가난한 자와 거류민을 위하여 남겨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그럽니다. 오순절은 추수와 깊은 관련이 있는 절기입니다. 그래서 추수할 때 모퉁이 부분은 남겨두라는 명령을 다시 하십니다. 이는 가난한 이웃들을 위해서 일부러 남겨놓게 하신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절기들을 맞아 종교의식만 잘 행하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속에 담긴 의미를 우리는 되새겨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절기들을 통해서 애굽에 종되었던 그 자신들을 출애굽해서 구원해 주시고 이렇게 가나안 땅에 이르게 하셔서 농사를 통해서 이렇게 풍성한 수확을 얻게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할 뿐만 아니라, 그리고 그 은혜와 사랑을 받은 자로서 이제는 주변에 가난하고 소외되고 그렇게 힘들어하는 그런 이웃들을 돌보고 그들에게 자비를 베푸는 삶을 살아야 할 것을 성경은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절기뿐만 아니라 성경 곳곳에 계속해서 성경은 가난하고 소외되고 그리고 또 불쌍한 그 사람들, 그 이웃들을 돌봐야 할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순절에서 또 50이라는 이 숫자도 그런 의미에서 중요합니다. 여러분, 50이라는 숫자는 50년째 되는 희년을 연상시킵니다. 그래서 희년은 모든 토지를 잃어버렸던 자들의 그 토지가 다시 회복되는 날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은 근본적으로 토지를 매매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가난한 자들이 너무 궁핍하니까 그 토지를 이렇게 팝니다. 그러나 50년째가 되는 그 희년이 되는 날은 그 팔았던 그 땅을 다시 원주인에게 돌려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가난해서 또 남의 집에 종살이를 하는 그런 자들도 있습니다. 그런 자들이 이 50년 희년이 되는 날은 여러분 자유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참된 해방과 안식이 이루어지는 해가 바로 이 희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50이라는 숫자도 바로 이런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자비하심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절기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감사하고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와 또 베풀어 주신 그런 여러 가지 그런 은혜의 손길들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하며 그 은혜를 되새기면서 이제 우리는 그 은혜를 받은 자로서 우리 주변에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을 또 돌보고 또 사랑을 실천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 바로 이 절기가 담고 있는 의미고, 우리는 그 의미들을 우리는 우리 삶 속에서 실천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계속해서 23절부터 25절은 나팔절에 관한 규례입니다. 24절 말씀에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 곧 그달 첫날은 너희에게 쉬는 날이 될지니 이는 나팔을 불어 기념할 날이요 성회라 그럽니다. 일곱째 달은 이스라엘의 달력으로는 1월입니다. 그러므로 그달 첫날, 그러니까 1월 1일에 나팔을 불고 성회로 모이라는 겁니다. 이날이 바로 나팔절입니다. 이 나팔 소리는 일정한 간격을 두고 온 종일 동안 그렇게 반복되었는데요. 이는 하나님의 새로운 날이 도래되었다라는 것을 알리고 기쁨으로 새날을 맞을 것을 선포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날은 어떤 노동도 하지 않고 여호와께 화제를 드리도록 했습니다. 이처럼 나팔절은 신년을 알리는 절기로서 여호와의 은혜를 감사하면서 신년을 준비하기 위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절기는 과거의 어떤 역사적인 사건을 기념하는 그런 절기가 아니라 미래의 기쁜 일을 내다보며 하나님께서 새해 새로운 일들을 행하실 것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나팔절이 이제 신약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는 어떤 의미를 갖느냐면 곧 미래에 있을 주의 재림을 바라보고 소망하도록 하는 절기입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에 보면 큰 나팔이 울릴 때가 있죠. 언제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고 더불어 죽은 자들이 부활하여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날, 바로 그날이 여러분 그 요한계시록에 보면 나팔을 불어서 주의 재림을 알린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날은 만물이 새로워지는 날입니다. 그래서 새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지는 새날을 맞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약의 나팔절이 새해가 시작되었음을 선포하는 그런 절기라고 한다면, 이제 신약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이 나팔절이 상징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 나팔 소리와 함께 다시 오실 그 주님을 맞이하게 되는 날이고 우리의 구원이 완성되어지는 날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나팔절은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기 위해서 준비하며 그리스도 안에서 변화된 새로운 존재가 되었음을 일깨워주는 날이 바로 그것을 상징하는 것이 나팔절입니다. 이처럼 구약의 절기들은 신약시대에 우리에게 이루어진 구원과 역사적인 구원의 그 역사적인 사실들을 이렇게 미리 예표하고 우리에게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구원은 이미 태초에서부터 계획되었고 그 구약의 절기 속에 이미 그 계획들이 다 담겨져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그것이 실현되고 성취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어쩌다가 그렇게 십자가에 내몰려 죽으신 게 아닙니다. 정확하게 그 구약의 절기들이 상징하고 담고 있는 의미들을 고스란히 그것을 완성하시고 구체적으로 그 절기들을 하나하나 다 지켜가면서 예수님은 그렇게 유월절 아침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리고 3일 만에 그것도 무교절 기간 가운데 그 무교절이 이렇게 여러 요일이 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정확하게 금요일 날 그 유월절을 맞는 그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안식 후 첫날 그날이 3일째가 되는, 그리고 그날 초실절 제사를 드리는 그 새벽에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50일째 되는 날 오순절 성령 강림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정확하게 이 모든 것들이 정말 하나님의 그 놀라운 구원의 섭리 속에 이루어진 그 사실이라는 걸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이 절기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구원의 그 놀라운 섭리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그 구속의 은혜에 대해서 깊이 감사하며 이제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늘 깨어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신 말씀 묵상하시면서 이 찬양 함께 들으시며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은 왕이시라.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사모하는 주님.